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공분양 아파트에서 평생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는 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청 방법과 당첨자 선정입니다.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공공분양 아파트는 현재 다자녀, 노부모, 신혼부부, 생애 최초, 기간 추천 등 전체 물량의 85%를 특별공급으로 배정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생애 최초가 25%로 물량 배정이 신혼부부 다음으로 많습니다. 원래는 20%였는데 최근 개정돼갖고 25%로 더욱 늘어났어요. 기본적으로 공공분양 아파트 청약하실 때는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 가능하고요. 자산요건, 소득 제한 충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세대주 요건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대주 요건이 생애 최초에서는 충족하셔야 되고요. 청약통장 같은 경우에도 24개월 이상, 24회 이상 납부해서 1순위 요건을 만들어 놔야 되고, 1순위뿐만 아니라 선납금이라고 해갖고 금액이 현재 내가 300만원 넣었으면 부족한 300만원을 더 넣어서 총 600만원 이상 금액을 미리 넣어 두신 분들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자산이랑 소득 제한 기준인데요. 부동산 기준으로 2억 1,550만원 이하여야 되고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2,764만원을 넘는 세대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소득 요건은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도시 근로자 가구 소득 100% 기준이 적용돼 갖고요. 3인 가구는 약 555만원, 4인 가구는 622만원 소득 제한 기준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청약 자격 다시 한번 정리하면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그리고 세대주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세대주 요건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기 전까지만 바꿔두시면 되고요. 자산 기준, 소득 제한 충족하셔야 되고, 청약통장 같은 경우에는 주택청약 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에 가입하셔갖고 24개월 경과 24회 이상 납입해서 1순위 요건 만들어 두시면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평생 집을 한 번도 소유한 적이 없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만 신청 가능하고요. 청약통장에는 총 600만원 넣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혼인 중이거나 또는 혼인 중이 아니더라도 미혼 자녀가 있는 세대에서만 신청이 가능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 최근 5년 동안 소득세를 납부한 실적이 있어야 신청 가능하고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신청 자격이 굉장히 까다로운 편인데요. 대신 당첨자 선정은 무조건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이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정말 청약하기 쉽지 않고 당첨이 어려운 단지들은 청약통장에 가입해서 15년, 20년, 25년 이상 기다리셨던 분들만 당첨이 되는 경우도 많은데, 생애 최초는 내가 운이 좋으면 당첨될 수 있기 때문에 자격 요건이 조금 까다로워도 인기 아파트에서는 굉장히 청약 경쟁률이 높게 나오는 타입입니다. 청약하실 때는 특별공급에 신청하셨어도 일반 공급에 중복해서 청약이 가능하고요. 특공과 일반 공급 다른 주택형 타입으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특공에서는 A타입, 일반 공급에서는 B타입 신청하셔도 되고요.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갖고 계셔도 해당 집의 자녀는 무주택 자격으로 생애최초 특공 신청 가능하고요. 대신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건만 신청 가능하고요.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이상으로 공공분양 아파트 생애최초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 방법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